네, 안녕하십니까. 망컴 이상빈입니다. 제 커뮤니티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좀 바쁘기도 하고요. 뭐 이런저런 그 직원도 하나 들어와야 돼서 준비할 것도 있고, 뭐 수리도 되게 이상한 것들만 자꾸 들어와 가지고 막 4, 5일씩 테스트 해야 되고 하는 것들이 있어서 잘 촬영을 못 했어요. 그래서 지금 뭐 <laughs> 영상을 기다려 주시는 감사한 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지금 찍어 봅니다. 이 친구는 바로 뜯자마자 수리가 다 되는 거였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마샬이에요. 마샬 액톤 2 같은데? 어디서 보노? 몰라요. 맞겠지. 나 액톤 2지 않을까? 네, 뭐 하여튼 마샬 스피커고, 이 친구 뭐 전원이 안 들어오니까 오셨겠죠? 원래 이런 버튼이었나? 액톤 2가 아닌가? 액톤이다. 네, 뭐 하여튼 자, 켜보겠습니다. 전원 들어갔고 켜면 뭐 불이 들어와야 되는 요 LED 아마 들어오는 걸로 아는데 안 들어오고요. 뭐 안 되니까 바로 분해해 봐야겠죠. 분해 한번 해봅시다. 예, 일단 분해는 했고요. 분해가 좀 쉬웠어요. 원래 이거 처음 뜯으면은 뜯을 때 좀 계속 고생 좀 하는데, 이게 다른 수리점을 갔다 오셨고, 제가 듣기로는 파워 서플라이도 불량이고 메인보드도 불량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었대요. 이게 파워 서플라이 불량이면 좀 되게 귀찮아져요. 근데 얘는 또 파워 서플라이가 수리는 가능할 것 같이 생겼다. 뭐 귀찮긴 하겠지만 일단은 파워 서플라이가 불량인지 한번 봅시다. 파워 서플라이가 불량인지. 파워 서플라이는 불량 아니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어요. 자, 꽂고 파워가 켜져 있구나. 오케이. 자, 출력이 있는가 봅시다. 17V 출력 중이에요. 물론 부하가 걸렸을 땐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네, 17V 출력 중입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그럼 이상이 없다 라고 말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왜 파워 서플라이가 불량이었을까? 불량이라고 하셨을까를 이제 점검을 좀 해봐야 될 건데, 오, 워우워우워우워우. 나 방금 뭐 봤어. 방금 뭐 봤어. 스파크 봤어. 네, 17V 나오고 있고 방금 스파크를 봤거든요. 일단 파워 죽이고, 스파크를 여기서 봤다는 건 저라면 조금 여기서 원인을 찾을 수 있는 게 되겠죠. 일단 DC 전압이 들어온 라인을 찍어 봅시다. 네, 쇼트네요. 그죠? 하하, 좋아 좋아. 좀 빠르게 접근을 한번 해봅시다. 이 친구도 일단 분해해 볼게요. 내가 이거 안 켰었었어? 이거 뭐, 예, 뭐 하여튼 17V 나와요. 17V 나오고, 요거 이래 찍으면 0이 나와. 예, 예, 오케이. 네, 요 정도. 미안합니다. 예. 자, 요렇게 뺐습니다. 어디서 문제 있을까요? 여기지. 일단 그라운드를 좀 찾아볼까? 네, 이쪽이 그라운드네요. 이쪽이 그라운드고, 그라운드를 찍고 코일들 간단하게 먼저 확인 좀 하고, 이상 없으면 이제 육안검사 좀 할게요. 육안상 뭐가 문제 있을지. 그래서 17V가 쇼트가 났으면 어디서 뭐 터지거나 하지 않았을까? 당장 보이는 건 없고, 이쪽 다이오드 괜찮고, 물론 확실하게 찍어 봐야겠지만 이쪽 코일도 이상 없고, 이쪽 콘덴서 이상 없고요. 충전 중이었구나. 오케이. 네, 그 다음 이쪽 콘덴서도 이상 없, 아니 좀 다른 쪽이구나 완전히. 이상 없어 보이네. 왜 여기서 쇼트가 있는지 우리에겐 아주 좋은 선택지가 있죠. 17V가 들어간다고 17V 넣지 마세요. 저항값이 0일 때는 1V 미만만 주셔도 충분합니다. 이거를 그냥 이쪽에 그라운드에 핀에 그냥 물려 버릴게요. 약간 아슬아슬하긴 한데, 예. 전기를 안 먹어?
1A. 아, 1V는 안 먹는다고? 잠깐만, 잠깐만. 내가 아까 뭘 잘못 찍었냐? 그러네. 아, 완전 잘못 찍었었네. 예, 쇼트가 없어졌길래 제가 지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꽂아둔 상태고, 일단은 켜봅시다. 네, 켰고 17V가 아, 들어가네. 이상 없네. 아이씨, <laughs> 이상 없네요. 자, 일단은 파워 서플라이 이상 없는 것까지만 보고, 잠깐만 봅시다. 여기 스피커 라인이고, 여기 스피커 라인이고, 아, 귀찮은 곳에 문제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기 커넥터는 왜 이 모양으로 꽂혀있냐? 빼면서 잘못됐었었나 보네. 자, 일단 그럼 이 친구가 문제가 아니란 얘기가 될 것 같은데, 자, 어떻게 점검할까 하다가 이거 액톤2랑 다르게 스위치 라인이, 예, 스위치 라인이 찍어 볼 수 있게 돼 있길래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꺼져 있는 상태에서 스위치 라인에 전압이 있는지 확인하려고 해요. 야, 그라운드를 어디를 찍노? 혹시 그라운드 되냐? 잠깐만. 그러게, 그라운드를, 너 혹시 그라운드냐? 너 일단 찍고 한번 뭐 전압 나오는 거 있는지 보자. 아니다. 그라운드끼리 얘들은 통하겠지. 아날로그 그라운드. 아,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어찌됐건 지금 그라운드 여기가 좀 상태는 안 좋지만 찍어볼 수는 있다. 여기 3.3V pinpoint가 있는데, 테스트 포인트가 있는데 3.3V가 없고요. 당연히 전원 라인에도 없을 겁니다. 오케이. 네, 없어요. 없고 꽂힌 상태에서 17V가 있는지 보고 싶은데 찍을 수가 없구나. 거꾸로 있구나. 뭐 넘어오는 전압이 있는지 볼까? 뭐 이쪽이라도 간단하게. 뭐 1.7V가 하나 있고요. 몰라! 뭐 일단 안 보인다. 일단은 요 위쪽 보드에 문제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3.3V가 없으니까 안 켜지겠지, 스위치 쪽에. 자, 요래 올려놓고 뒤봐 가지고 여기 17V가 있는지 한번 다시 보자고요. 다 연결된 상태에서 문제가 있어서 안 나올 수도 있잖아. 네, 17V는 있어. 이거 파워 서플라이 불량은 아닐 것 같아요. 뭐 전원도 한번 올려볼까? 올린다고 뭐 될 것 같지는 않은데, 예, 애초에 전원 스위치에 3.3V가 없기 때문에 뭐 걸리는 게 없습니다. 일단 오케이. 파워 끄고요. 여러분, 누군가 혹시나 액톤을 뜯는 일이 계시다면 위에부터 애써 손가락 억지로 넣어서 빼지 마십시오. 안 빠집니다. 우퍼에 걸려서. 아유. 예, 지금 뜯었는데 액톤 2랑은 다르네요. 이쪽에 예, 뭐 다른 게 없네. 다른 게 없어. <laughs> 다른 게 없어요. 아, 다른 게 없어. 다른 게 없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laughs> 아니, 소자가 뭐 원래 액톤 2는 여기 뭐가 많거든요. 아이, 참, 우리 <laughs> 일단은 뭐 다른 데도 문제 있겠지만 여기 그라운드 라인이 오케이, 그라운드라고 적혀있네. 네, 뭐 3.3V 쇼트는 없고, 뭐 뺐으니까 테스트는 좀 편하겠지. 예. 테스트는 편하니까 그걸로 만족합시다. 이게 뭐 어떻게 돼 있던 거고, 이래가지고 요래 들어있었나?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자, 일단 꼽아놨고요. 꼽아놨고, 꼽아놓은 상태에서 뭐 어디 쇼트가 있는가 한번 보입시다. 쇼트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한번 보자. 뭐 맞네. 일단 그라운드 라인이 아마 같이 연결되어 있고, 오케이. 3.3V 라인이 뭐 문제 있거나 하진 않네요, 당장은. 지금 보이는 테스트 포인트 라인에는 이상 없어 보입니다. 예, 이상 없어 보이고요. 지금 괜찮은 거지? 예, 파워 서플라이 카메라가 멈췄어 가지고 지금 새로 켰고요. 지금 벤치 테스트를 준비를 좀 다 해뒀습니다. 벤치 테스트를 할 수 있게 지금 보시면, 네, 파워 서플라이 물려뒀고요. 17V 세팅해뒀어요. 자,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켜봅시다. 네, 대기 전력은 좋습니다. 좋고, 여기 전원 스위치를 켜면 뭐가 바뀌는 게 있는가? 네, 없죠. 바뀌는 거 없어요. 애초에 전원 스위치 쪽에 지금 3.3V가 생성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는 오케이. 그 다음은 이제 뭘 확인을 해야 될까? 여기는 뭐 출력, 스피커 출력 라인일 거고, 뭘 알아야 점검을 할 텐데, 네, 17V가 들어오고 있어요. 좋아요. 3.3V 자체는 생성을 하네?
네, 3.3V 자체는 생성을 하네요. 3.3V 자체는 생성을 하고, 아유, 그라운드 집을 데가 없어가지고, 씨. 네, 이쪽이 3.3V 코일이고, 뭐 하는 3.3V인지 모르겠지만, 뭐 생긴 건 얘가 레귤레이터처럼 생기긴 했고. 오케이, 그러면 파워를 잠깐 끄고, 여기 전원 스위치 라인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봅시다. 아까 저기 3.3V가 없었는데? 그럼 저 3.3V가 레귤레이터가 맞는 것 같은데 왜 그럴까? 자, 그러면 찾아보자. 이게 여기 3.3V고 전원 스위치 라인이 3.3V, 예, 여기 걸려야 되는데 지금 아까 내가 봤을 때 3.3V가 없었거든요. 꽂았을 때 쇼트 값은 아니고요. 어디랑 연결되어 있는지 한번 봅시다. 네, 여기겠네. 여기요? 여기요? 여기야. 여기야. 여기서 어디로 가? 그러네. 야, 여기면 3.3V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 나 여기 찍어서 3.3V가 나왔어. 근데 원래 저기 3.3V가 있어야 되는 건데? 아까 내가 내부에서 찍었을 땐 3.3V가 안 나왔단, 아닌가? 나 쇼트 값만 확인했나? 저 그라운드랑, 아이고 미안하다. 3.3V 흐르고 있나 보다. 어디야? 예, 3.3V가 들어와요. 반대편에 없고, 그럼 스위치를 올리면, 어? 뭐야? 전원이 켜졌어. 아니, 전원이 켜졌다기보다는 지금, 아니 전원이 켜졌는데? 야, 아까 이상 없었잖아. 껐어요. 저 빠지죠? 아니 뭔, 이거 뭔데? 자, 껐다가 껐으니까 얘 완전 일단 잔류 전류 다 날려볼게요. 여기 이렇게 잡아주고, 그다음 아니 몰라, 그냥 메인만 날려봐. 자, 그러면 이제 10mA가 먹어야 맞다는 거지. 아까는 그래 지금 이 상태는 지금 안 켜진 거. 일단 전원 들어가면 이래. 근데 여기서 내가 전원을 키면, 아이씨, 이젠 또 켜져. 분명히 아까 안 켜지는 거 봤다니까요. <laughs> 자, 일단은 있어 봐봐라. 내 이거 어디 갔노? 아까 3.3V 찍었는지 내가 볼 거다.
어찌됐건 지금 그라운드 여기가 좀 상태는 안 좋지만 찍어볼 수는 있다.
자, 봐봐라. 자, 찍었을 때 3.3V가 없었다.
여기 3.3V pinpoint가 있는데, 테스트 포인트가 있는데 3.3V가 없고요.
그러니까 없잖아.
당연히 전압 라인도 없을 겁니다.
없다고 했어. 그러니까 내가 확인한 게 맞아.
오케이. 네, 없어요. 없고 꽂힌 상태에서 17V가 있는지 보고 싶은데
아, 볼 수가 없네 하면서 내가 그 1.7V짜리 하나 봤던 것도 기억나.
이쪽.
그래. <laughs> 근데 이거는 아마 어딘가 이쪽 라인에 어디 냉납이 있을 거예요. 내가 만졌던 찍었던 라인들에 다 냉납이 있을 거고. 아, 아니다. 지금 될 때 전압 라인 좀 찾아둡시다. 될 때 전압 라인을 좀 봐두자. 그라운드가 여기지. 오케이. 여기 17V 잘 들어오고 있고, 여기 3.3V. 그러니까 요 핀 라인들을 좀 확인해야 돼. 여긴 그라운드야. 다음 여기가 뭐요? 뭐야? 아까 거꾸로 봤을 때 찍은 라인이면 여기가, 아, 여기는 뭐, 그러니까 아까 찍은 데랑은 다른데, 아까 여기가 1.7 나오고 있던 라인이 어디 있었는데 이렇게 찍은 게 아닌가? 맞을 텐데.
3.3V가 조금 낮기는 한데, 자, 여기가 3.235, 여기는 3.25. 이게 같은 라인일 것 같은데, 중간에 약간 냉납이 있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3.23, 이 저는 3.23, 3.23, 3.25. 네, 이쪽 코일에서 전압 손실이 있네요. 이쪽에서는 굳이 손실이 있을 만한 곳이 아닌데 손실이 있으니까 여기 냉납 한번, 그러니까 납 한번 새로 올려줄 거고요. 여기는 왜 전압이 이상하게 찍혀? 그러니까 여기는 3.3V고 여기는 없고 여기는 0.8V, 그다음 여기는 2V, 여기는 1.6V, 모르겠고 없고 3.3V, 3.3V. 오케이. 이거 지금 제가 어디 이거저거 찍다가 이런 상황이 된 것 같거든요. 물론 요 파워 서플라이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만은 찍다가 보니까 이런 상황이 된 것 같고, 아이고 씨, 나 이거 파워부터 끄고 뺐어야 되는데. 찍다가 보니까 이런 상황이 된 것 같고요. 자, 일단 다 됐으니까 치우고 이제 다시 한번 연결해 봐야겠죠. 이왕이면 연결하는 김에 가조립까지 해서 한번 확인 좀 해봅시다.
자, 우리 이래 놓고 한번 보입시다. 아, 보이지? 오케이. 자, 전원을 넣고요. 넣고 이제 이 친구를 키면, 네, 켜져요. 켜져. 참. 근데 이 블루투스 연결을 어떻게 하노? 이게 마샬 앱으로 뭐 어찌 했던 것 같은데, 잠깐만, 이 위에 버튼이 어찌 되노? 지금 블루투스가 깜빡이는 상황이고, pair, wake. <coughs> 그러니까 이쪽 밑에가 페어링이야. 뭐 떴다. 자, 액톤 떴고요. 액톤 떴고, 뭐 일단 등록을 하고, 연결이 됐나? 잠깐, 소리 크게 틀면 안 돼. 소리 크게 틀면 작게. 지금 조립이 제대로 안 돼 있으니까 작게. 소리 나오고 있어요. 들리나 이게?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잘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완조립을 해 보도록 할게요. 좀 되게 일이 많을 것 같지만, 전원을 끄고 이제 꽂아 가지고 한번 켜볼게요. 네, 깜빡깜빡거리죠. 3.3V 라인에 문제가 있었던 게 거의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 노래를 하나 틀어 볼게요. 아, 잠깐만, 여기서 노래 틀면은 안 되나? 유튜브에 노래 나오면 안 되지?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유튜브 무료 음원? 저작권 없는 유튜브 무료 음원 켜보겠습니다. 무료 음악, 그래. 네, 소리 잘 들리시나 모르겠다. 들어가나? 네, 네, 뭐 여튼 이렇게 잘 나오고요. 일단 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좀 왜 그랬는지 모르겠네요. 이 고객님한테도 전화드려 봤는데 파워하고 보드 불량 둘 다라고 했는데, 일단 애초에 파워 불량은 아니었고요. 보드는 뭐야 이거?
보드는 실질적으로 불량이 맞았죠. 3.3V 라인이 안 올라왔으니까 전원이 안 켜졌던 거고, 안 올라왔던 이유는 IC들의 불량이라기보다는 그냥 냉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그 만졌던 라인들 모두 다 납을 다 새로 올려놨고, 그러니까 잘 돼요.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하루 정도 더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예, 하루 정도 더 테스트를 해보고 그러고 이제 뭐 출고를 하든가 뭐 하겠습니다. 왜 그랬지? 뭐 돈을 뭐 비싸게 받는 것도 아니고 새로 사는 게 낫다고 했다던데. 왜지? 네, 뭐 여튼 여기까지 할게요. 망컴 이상빈이었습니다. 안녕.